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사 정미정, 강사 이문주입니다. 지금부터 수어를 배워볼 텐데요. 어렵지 않아요. 쉽고 재밌게 배워볼까요? 오늘의 주제는 병원입니다. 병원과 관련된 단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병원입니다. 병원에 가면 제일 많이 이루어지는 게 진찰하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진찰하는 모습, 요 진찰 모습을 상대방이 나에게 보이도록 진찰하는 이 모습, 톡톡톡 두 번, 그리고 장소를 의미하는 곳 합쳐져서 병원입니다. 진찰이 이루어지는 장소, 그래서 병원입니다. 왼손, 오른손 톡톡 두 번 두드리고 장소를 지칭합니다. 모습, 병원. 다음 단어는 가다인데요. 제일 기본형인 가다를 배워볼 텐데 제가 이 장소에서 이쪽으로 이동되는 모습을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 모양을 이쪽으로 전진시킵니다. 가다. 다음 단어는 아프다인데요. 손 모양을 이렇게 살짝 구부리고, 아프면 다 펼 수가 없죠. 손 모양을 살짝 구부리고 이 자리에서 흔듭니다. 이 표정이 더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아프다. 나중에 활용하시다 보면 이 아프다를 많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 약이라는 단어인데요. 예전에는 가루를 내기 위해서 절구에 공이로 찧었는 모습이 있었죠. 이렇게 부수는 동작. 그래서 손 모양 펴고 가운데 손가락으로 왔다 갔다 가루를 빻는 모습을 형상했습니다. 그래서 약.
다음 단어는 건강이라는 단어입니다. 건강할 때 모습이 어떤가요? 어깨를 좀 펴고 양손으로 힘을 조금 주고 표정, 그리고 이 위치에서 안쪽 바깥쪽으로 움직입니다. 똑같은 동작입니다. 건강. 마지막 단어는 조심이라는 단어인데요. 조심할 때 이 표정은 어쩌면 살금살금 누구도 들키지 않게 이 표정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몸이 좀 움츠려지겠죠. 그리고 조심조심 이 손 모양을 가슴 위 상하로 하고 어깨를 움친 상태에서 이게 조심입니다. 조심하세요 라는 단어를 할 때는 조심하고 하세요 라는 수화가 있지만 상황에 따라 이게 꼭 들어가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조심, 조심하세요. 이렇게 단어를 먼저 배워봤는데요. 농인 선생님의 수화를 보시면서 함께 따라해 보세요.
농인 선생님 영상 잘 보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문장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병원에 갑니다. 병원이라는 단어와 가다라는 단어를 붙이면 한 문장이 되는데요. 병원, 병원, 그리고 가다. 이렇게 병원에 가다 라는 한 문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가다라는 기본형 이 수어 말고도 병원을 방문하다, 병원에 제가 들어갑니다 라는 여러 가지 표현도 있는데요. 저희는 기본적인 수어 병원에 가다, 이 수어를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문장은 머리가 아파서 약을 먹어요. 이 설명에 앞서서 아프다라는 단어 저희 배우셨죠? 이 아프다는 단어 전에 어디가 아프다, 이거는 굳이 수어로 설명하지 않아도 이 지시어, 집게 손가락으로 위치를 설명하고 아프다 라는 수어를 붙이면 한 문장이 됩니다. 그래서 머리가 아프다, 손목이 아프다, 목이 너무 아프네요. 이렇게 어디 위치를 지시를 하고 아프다는 단어를 붙이면 어디가 아프다라는 한 문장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문장에 보시면 머리가 아파서, 비수지 아파서 때문에 약을 먹다, 약을 먹다라는 기본형이 있기는 하지만 지금 요즘에는 약을 알약으로 많이 주죠. 그래서 알약을 털어놓는 표현, 약을 먹어요. 이렇게 쓰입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머리가 아파서 때문에 약을 먹어요. 잘 보이시나요? 먹다. 알약을 먹다라는 표현이 됐죠. 다음 문장은 건강 조심하세요. 건강이라는 단어를 설명할 때 어깨 펴고 손을 이렇게 건강, 그리고 조심하세요 할 때 조심, 상대방이 몸을 조심할 수 있게 어깨 움츠림, 조심, 표정 같이 청유형입니다. 조심하세요. 하세요라는 수어는 빼도 될 것 같아요. 건강 조심하세요. 마지막까지 상대방의 눈을 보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문장 설명까지 이어나갔는데요. 다음 농인 선생님의 수어를 보고 함께 따라해 보세요.
오늘 수업은 재미있었나요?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